경기도는 광명 7구역, 고양원당 6, 7구역, 화성 진안 1, 2구역 등 4곳을 경기도 공공재개발 사업 후보지로 선정했다고 16일 밝혔다. 경기도 내 공공재개발 사업 후보지 선정은 이번이 처음으로 도가 추진 중인 기본주택 사업도 활기를 띨 전망이다. 용적률을 법적 한도의 1.2배까지 높여 조합원 분담금 부담을 낮추고 건축교통 등 심의를 통합 처리해 사업기간을 단축하는 사업계획 통합심의 체계 등이 주요 내용이다. 사업기간은 기존 13년에서 6에서 7년까지 단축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용적률이 늘어난 대신 20에서 50%는 공공에 기여하는 차원에서 임대공급분으로 배정된다. 경기도의 첫 공공재개발 후보지 4곳은 광명 7구역, 고양원당 6구역과 7구역, 화성 진안 1, 2구역 등이다. 사업 준공 시 공급 세대수는 7,380호로 추정된다. 경기도는 총 7,380호 가운데 10에서 20% 정도 배정될 예정인 임대주택 일부를 활용해 경기도 대표 공공주택 정책인 기본주택을 700호 이상 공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예비 사업 시행자인 GH는 앞으로 후보지 주민을 대상으로 현장 설명회를 열어 주민에게 공공재개발의 주요 내용과 기대 효과를 설명하는 한편 주민 의견을 수렴해 연내 정비계획 수립 및 공공시행자 지정동의 절차 등을 밟을 계획이다. 경기도는 공공재개발 지구 지정에 따른 투기 방지 방안도 시행한다. 도는 분양권 취득을 위한 투기 수요 유입과 급격한 땅값 상승이 우려됨에 따라 고양 원당 6, 7구역, 화성 진안 1, 2구역 등 3곳을 오는 21일부터 2024년 7월 20일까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한다. 광명 7구역은 3기 신도시 정책에 따라 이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올해 3월 2일부터 2023년 3월 1일까지 토지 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한 바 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